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기쁨과 감사의 오십 일 열세 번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부활이시여 모든 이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주님, 당신께서 주신 생명이 우리를 사로잡아 우리의 삶이 당신께서 이끄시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율법 교사로서 온 백성에게서 존경을 받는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파 사람이 의회 가운데서 일어나서 사도들을 잠깐 밖으로 내보내게 한 뒤에 의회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다룰지 조심하십시오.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서 자기를 위대한 인물이라고 선전하니 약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소. 그러나 그가 죽임을 당하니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다 흩어져 없어지고 말았소. 그 뒤에 인구조사를 할 때에 갈릴리 사람 유다가 일어나 백성들을 꾀어서 자기를 뒤따라 반란을 일으키게 한 일이 있소. 그도 죽으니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다 흩어지고 말았소. 그래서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바는 이것이요. 이 사람들에게서 손을 떼고 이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오. 이 사람들의 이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면 망할 것이요. 주님에게서 난 것이면 여러분은 그것을 없애버릴 수 없소. 도리어 여러분이 그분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소. 그들은 그의 말을 옳게 여겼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토마스 켈리의 글로 묵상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임한 빛, 내주하신 그리스도는 단순히 교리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모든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공동체를 위한 살아있는 증거의 중심입니다.
실천은 이론이나 교리가 아닌 신앙으로 먼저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인의 실천은 일정한 행위로 소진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실천은 뿌리가 아니라 열매입니다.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은 무엇보다도 그 영혼이 마음의 성소로 끊임없이 돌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세상을 그 빛 가운데로 가져와서 세상을 다시 볼 뿐 아니라 소란과 변덕으로 뒤덮인 세상에 그 빛을 가져가 이를 재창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잠잠히 기쁨과 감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가 누구이며 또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나를 이러한 자리에까지 오르게 해주셨습니까? 주 하나님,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이곳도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시고 주님의 종의 집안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이것이 어찌 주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일상적인 방법이겠습니까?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잘 아시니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크나큰 일을 하시고 또 그것을 이 종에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우리의 귀로 다 들어보았지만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고 주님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민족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이스라엘을 구하여 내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주님의 명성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하여 내시려고 큰 일을 하셨고 주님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른 민족들과 그 신들에게서 그들을 친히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큰 일을 하시었고 주님의 땅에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튼튼히 세우셔서 영원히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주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과 이 종의 집안에 약속하여 주신 말씀이 영원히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높이게 하시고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서 튼튼히 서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몸소 이 계시를 이 종에게 주시고 내가 너의 집안을 세우겠다 하고 말씀하여 주셨으므로 주님의 종이 감히 주님께 이러한 간구를 드릴 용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의 종의 집안에 기꺼이 복을 내리셔서 나의 자손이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대를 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직접 그렇게 약속하여 주셨으니 주님의 종의 집안이 영원토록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게 해 주십시오.